안녕하세요. 압구정 부장들 양부장.
노부장입니다.
이번 주 국토부에서 아주 중요한 유권 해석 변경이 있었습니다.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 조합원 지위 양도에 관한 것입니다. 정비업계에서는 커다란 혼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유로 구역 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조합원의 경우 조합원 지위를 전매할 수 있는 기준이 달라지면서 자칫하면 매수인이 조합원의 지위를 온전히 승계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소식인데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노부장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부장님, 어떤 내용이 어떻게 바뀐 건가요?
네, 이번에 국토부에서 투기과열지구 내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에 관한 대법원 판례를 반영하여 기존의 법령 해석을 변경하였습니다. 2인 이상의 공유자가 소유하는 주택을 양도할 때 양수인이 조합원 지위를 승계받으려면 양도인이 법령에서 정한 예외 사유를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 예외 사유의 적용을 기존의 대표 조합원 일괄 적용 방식에서 공유자별 각자 판단 방식으로 그 기준을 변경하였습니다.
대표 조합원 일괄 적용에서 공유자별 각자 판단 변경되었다는 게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와 B가 공유하고 있는 재건축 주택을 매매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
A는 1세대 1주택자로서 10년 소유 5년 거주 요건을 충족하고 그래서 조합원 지위 승계 요건을 충족하고요. B는 지위 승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고 할 때 기존에는 A와 B 둘 중에 대표 조합원으로 지정된 A가 예외 사유를 충족하면 다른 공유자인 B의 지분까지도 그 예외를 인정받아서 조합원 지위를 승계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공유자 B가 거주 요건을 충족 못했더라도 대표 공유자 A만 요건이 되면 조합원 지위 승계를 하면서 다 팔 수 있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법령 해석을 변경하면서 공유자 각자가 예외 사유를 충족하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만약 A가 1세대 1주택자로서 10년 소유 5년 거주 요건을 충족하는데 B는 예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고 하면 A의 지분은 조합원 지위 양도가 허용되지만 B의 지분은 지위 양도가 제한되어서 현금 청산 대상이 된다는 뜻입니다.
매수인이 같은 집의 공유 지분을 모두 샀는데 일부 지분만 조합원 지위가 인정되고 나머지 지분은 현금 청산된다는 그 얘기죠.
네, 맞습니다. 대법원 판례도 이와 같은 지분별 개별 판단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예시로 든 AB 공유주택을 C가 양수하는 경우 A 지분에 대해서만 권리가액으로 산정되고 B 지분은 지위승계 예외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현금 청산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공유지분 매매 자체가 매우 위험해지고 까다로워지겠습니다. 매도인 입장에서는 모든 공유자가 지위승계 예외 요건을 갖추지 못한다면 매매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질 텐데요. 지위승계가 가능한 법령상 예외 기준에 어떤 것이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지난 11호 규제 대책에 관한 영상에서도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 조합원은 조합 설립 인가 이후 원칙적으로 매매, 증여에 의한 조합원 지위 승계가 불가합니다만 양도인이 아래의 예외사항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양수인이 조합원 지위 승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외 사유 중에서 중요한 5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
네.
첫째, 세대원의 근무상, 생업상의 사정, 질병치료, 이 경우는 이제 의료기관의 장이 1년 이상의 치료나 요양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한정하고요. 취학, 결혼 등의 사유로 세대원 모두 해당 사업구역에서 위치하지 아니하는 다른 시, 군 등의 지역으로 이전하는 경우. 둘째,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으로 세대원 모두 이전하는 경우. 셋째, 세대원 모두 해외로 이주하거나 2년 이상 해외에 체류하려는 경우. 넷째, 1세대 1주택자로서 양도하는 주택의 소유기간이 10년 이상, 거주기간이 5년 이상인 경우. 여기서 거주기간은 주민등록상의 거주기간을 기준으로 하고요. 소유자가 거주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의 거주기간을 합산합니다. 다섯째는 재건축 사업이 일정 기간 이상 지체되면서 조합원의 재산권 행사에 제약이 발생하는 경우 세 가지인데요. 세 가지 모두 양도하는 시점에 3년 이상 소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조합원 설립 인가일부터 3년 이상 사업시행 인가 신청이 없어서 사업시행 인가 신청 전에 양도하는 경우, 사업시행 인가일로부터 3년 이상 착공하지 못하여 착공 전에 양도하는 경우, 착공일로부터 3년이 지나도록 준공이 나지 않아서 양도하는 경우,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재건축 구역 내 주택을 매수하실 분은 계약 전에 반드시 이러한 예외 기준에 해당하는지, 더 나아가서 앞으로는 공동 소유자 모두가 이 요건을 채웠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법령 해석의 변경은 언제부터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 재건축 조합으로 전달된 지자체 안내 공문에 따르면 25년 11월 5일까지 매매 계약이 체결된 건에 대해서는 기존의 해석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날짜 이후에 체결되는 매매 계약은 그 매수인은 반드시 공유자 각자가 예외 사유에 해당하는지 철저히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결국 지자체는 시장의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 25년 11월 5일 이전에는 적용하지 않겠다는 거네요.
그런데 다른 조합원들이 이 부분을 문제 삼아서 지위 승계를 인정할 수 없다, 현금 청산 대상으로 봐야 된다 라고 주장하면서 조합을 상대로 소송을 걸게 되면 법원에서 이 공문의 경과 조치가 법원의 판단 근거로 인용될 수 있을지 논란의 소지가 다분해 보입니다. 오늘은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지분 양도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소식을 신속하게 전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